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늘 고추장 장아찌 한번 담아 볼게요. 이렇게 담아 놓으면은 1년을 두고도 먹어도 아주 맛있고 또 고추장이 밥 비벼 먹어도 맛있어요. 이 마늘을 까가지고 씻어서 이제 물기를 말려줍니다. 이렇게 채반에 해서 이렇게 말려주고 덜 빠져 있으면 이제 키친타올로 닦아서 이렇게 해주면 좋아요. 그리고 이제 팬에다가 고추장 1kg를, 산고추장 1kg를 넣어줘요. 산고추장으로 1kg를 넣어주고 여기다가 이제 소주를 반 컵을 넣어줘요. 소주는 방부제 역할도 되고 골마리도 피지 말라고 이렇게 넣어주면 되고, 또 이제 여기다 매실청도 그래요. 매실도 방부제 역할도 해요. 그리고 또 단맛도 내주고. 여기 지금 조청이에요. 집에서 담은 조청 6컵을, 아니 6스푼을 넣어줬는데, 조청을 여기다가 이제 조금만 넣어주고 설탕을 넣어주셔도 돼요. 이거는 이제 본인들의 좀 취향에 따라서 해주시면 되고, 여기다 가는 고춧가루 2컵 이렇게 넣어주시면 된답니다. 가는 고춧가루 2컵 넣어서 이렇게 저어줘요. 먼저 이렇게 잘 저어준답니다. 이때 천일염 한 스푼 넣어줘요. 제가 천일염을 <laughs> 빠뜨렸어요. 천일염 한 스푼 넣어줘야 간이 맞아 들어가네요. 마늘에서 나온 습 때문에. 이렇게 해서 저어주고 이제 잘 골고루 저어줘요. 이제 이 불을 아주 약한 불에서 얘를 볶아준답니다. 아주 약한 불에서 볶아줘야 돼. 그렇지 않으면 타요. 약불에서 은근히 볶아줘요. 타지 않게 잘 저으면서 이렇게 볶아줍니다. 농도가 이 정도로 돼야 마늘에 들어가서 마늘에서 나오는 수분을 해가지고 잘 맞춰 들어가네요. 타지 않게 잘 볶아주면 돼요. 여기서 고춧가루하고 고추장하고 하나가 이렇게 되어 있죠. 이런 식으로 볶아줘야 돼요. 불을 꺼주고 한 70도 정도 식혀서 이때 마늘을 넣어서 저어주기만 하면 끝이에요.
이게 이렇게 좀 빡빡할 정도 돼야 된답니다. 이렇게 빡빡할 정도로, 이 농도로 되면은 이제 하루 정도 자고 있나면 아주 좀 빡빡하다 그런 느낌이 날 정도로, 지금은 빡빡하다 이런 느낌이 나죠? 예, 지금 두 개로 이렇게 나눠놨어요. 하나는 일찍 먹고 하나는 나중에 먹으려고 이렇게 두 개 나눠 가지고 이게 보관을 하면은 밖에서 하나는 일찍 먹으려면 밖에 계속 놔놓고, 이제 나중에 먹으려면 한 15일 정도, 한 20일 정도 지나서 냉장고에 넣으면 된답니다. 얘가 너무 싱거면 밖에 오래 두면 부글부글 갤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아까 천일염 한 스푼 넣어주면은 농도가 딱 맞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1년을 두고 먹어도 맛있는 고추장아찌. 얘 고추장 남은 걸로 밥 비벼 먹어도 아주 맛있네요. 이렇게 한번 오늘은 마늘 고추장아찌를 담아봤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된답니다.